전 사실 약보다는 독에 훨씬 더 관심이 많아요. 원래 약과 독은 같은 거고.
적게 쓰면 약이고 많이 쓰면 독이고. 어떤 유명한 의사가 말하기를 나는 약으로 수백 명을 살렸지만
수백 명을 죽이기도 했다. 어쩌면 독은 힘없는 사람들을 지켜주는 약자들의, 약자들의 칼이다. 이런 독매니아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반가워요.
어, 반가워요.
어.
어떤 독에 관심 많아요?
나는 겉보기와는 좀 다른 비소 설탕처럼 하얗지만 몸속에 서서히 쌓이면 온몸이 새파랗게 변하는 독.
아. 맞아요. 꼭 양배추처럼. <laughs> 아, 이건 모를걸요? 안티몬?
안티몬 금속의 맛이지만 조금씩 천천히 투여하면 죽어 우울하고 숨막히는 독.
청산가리는?
청산가리 라우로세라수스 잎에 들어있고 소량만 투여해도 오 분 안에 효과가 나타나요.
와.
현기증, 경련, 질식으로 죽죠. <laughs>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건 어때요? 탈륨 물과 비슷하지만 감기처럼 슬슬 앓다가 머리털이 싹 빠진다는 거.
맞아요. 정말 웃기고 끔찍하죠.
당신이 최고로 치는 독은 뭐예요?
나는 스트리크닌. 당신이 각성제로 처방했죠.
스트리크닌. 적게 쓰면 약이지만 많이 쓰면 가장 악랄하죠. 얼굴은 검붉게 변하고 입은 바깥쪽으로 돌아가 온몸이 활처럼 휘어지지. 아, 그거 알아요? 아미그달린? 아미그달린 독살이 있는 곳에는 늘 아몬드 향이 나죠. <laughs> 독 가장 냉철한 살인, 독 가장 이성적인 살인, 독 어쩌면 힘없는 여자들의 칼, 여자들의 칼, 아주 차가운 살인.
어.